네, 오셨어요. <laughs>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 저게 오리구나. 야, 멋진데 작가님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오리가.
아, 그래요? 얘는 슈퍼 오리예요.
슈퍼오리?
네.
어떤 슈퍼?
2020년부터 이렇게 전염병 터지고 무서웠잖아요. 사상자가 늘수록 이 자산 가치는 자꾸 올라가더라고요. 주식이니 집값이니 주식의 구루 슈퍼 오리예요. <laughs>
혹시 황금알을 낳는 오리?
이게 아래 위로 움직이는데 그냥
하늘로 승천하는 것 같은데, 하늘로?
예, 마치 그 주식 시장의 그 주가가 아래 위로 <laughs> 쉼없이 움직이듯이. 그래서 이 오리의 꿈은 부자가 돼서 좋은 오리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새끼도 많이 낳고 이렇게 10년 혹은 5년에 한 번씩 이런 경제적인 위기가 늘 온다고 그래요.
10년.
그래서 이제 저만 몰랐던 거죠. 특히 저희는 그 IMF도 겪고 리먼 사태도 겪고, 미국에서는 주식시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쏟아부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시기가 1년 반에서 한 2년 정도 터울이 되는데 참 주가가 반등을 하고 그 이후에는 부동산, 기타 자산 가격이 오르는 게 경제 그 학에서 말하는 그 방향이라고 그래요. 10년 뒤에 자기가 슈퍼 오리가 돼서 유명도 해지고 싶고 돈도 벌어보고 싶고, 오리 <laughs> 주식하는 오리에서 너 부자니? 너 주식하니? 무슨 종목 알려줄까? 여기 투자할래? 난 수익이 몇 퍼센트인데? 김동현 작가님 작품을 오리를 보고서 천진난만하게 물어보고 어른들도 굉장히 신기해하고 이제 그런 모습 보면서 지난 2년간 저희는 공포 속에 살아왔잖아요. 죽는다, 걸리면 죽는다, 너 전염병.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고 예술은 과연 어떤 방식을 변해야 되는지, 그런 김동현 작가님 작품의 그 작년에 하셨던 오리에 굉장히 큰 힌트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예술이 갖고 있는 그런 치료, 저는 경험 스스로 한 적이 있어요. 이 공포 속에서 그 누구도 그러면 그 심리적으로 보살펴 주지를 않았어요. 그런 역할을 그 김동현 작가님 작품을 보면서 예술이 이번에 그러한 걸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지난 작업에서 계속 이어왔던 나를 조정하는 그런 사회적인 기제에 대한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저는 늘 돈이었어요. 성공, 지위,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으니까 돈, 주식은 더 그래왔고, 그래서 아마 이 오리가 사람들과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왜 우리 도널드 덕에 보면 예전에 스크루지 그 덕이 있었잖아요. 조금 조금 욕심쟁이처럼 보이죠. 그런 알이 나오는 것까지는 생각을 못했네요. 피아노라는 피아니스트라는 영화 있죠. 거기에 어린 아이 하나가 이렇게 캐러멜을 이렇게 팔아요. 야, 지금 우리 가다 죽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캐러멜을 팔아서 그걸 어디다 쓰려고 하니 20 즐로티? 빵 80kg을 살 수 있는, 금으로 치면 약 100유로 정도 된다고 캐러멜을 하나를 사서 이렇게 내 가족이 이렇게 나눠서 먹죠. 죽음을 이 목전에 두고서도 그곳에 집착을 하게 되는 그런 재밌게. 저희한테 돈 주시면 슈퍼오리가 종목을 매주 시간마다 쏴드립니다. <laughs> 혹은
더 뭔가 획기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이 오리가 제정신이 아닌가? 뭐 이렇게 다들 하시는 얘기가 돈에 관한 얘기를 제일 많이 하세요. 정장을 입은 사람들의 바쁜 발걸음 속에 외면당하는 <laughs> 오리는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요. 뉴욕의 월스트리트?
작가님, 이게 그럼 어떤 컨셉의 오리예요?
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전염병으로 공포가 극대화될수록 자산 가치는 폭등합니다. 우리 모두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그럼 행복할 텐데. 돈에 관한 이야기를 오리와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